안녕하세요. 꾸꾸치랑입니다. 여름의 문턱입니다. 무성한 나무들이 그늘을 내어 더위를 식혀주듯이 우리 삶의 지혜를 다양한 경험과 책을 통해 깨닫고 있습니다. 오늘 법정 잠언집 류시화 엮음 살아있는 것은 다 행복하라 중에서 글자 없는 책을 낭독할까 합니다. 한번 그 의미를 새겨보면 어떨까 합니다. 글자 없는 책. 책을 대할 때는 한 장 한 장 책장을 넘길 때마다 자신을 읽는 일로 이루어져야 하고 잠든 영혼을 일깨워 보다 가치 있는 삶으로 눈을 떠야 한다. 그때 비로소 펼쳐보아도 한 글자 없지만 항상 환한 빛을 발하고 있는 그런 책까지도 읽을 수 있다. 책 속에 길이 있다고 말하는 것은 이 때문이다. 책 속에서 그 길을 찾으라. 언제나 어디서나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감사합니다. 다음에 다른 글로 찾아뵙겠습니다.